2026년 효성, 하이성, 보버 프로 모델 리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 새로운 한국 크루저 모터바이크의 외관, 실내 디자인, 성능, 안전 기능, 독창적인 강점, 가격 그리고 종합적인 결론까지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효성 보버 프로 2026은 전통적인 보버 스타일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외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낮게 깔린 차체와 두툼한 프론트 타이어, 미니멀한 리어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며 강렬한 크루저 감성을 전달합니다. 전면에는 full LED 헤드라이트가 장착되어 주행 시 강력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주며 블랙아웃 처리된 크롬 파츠와 매트 컬러가 조화를 이루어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합니다. 또한 연료 탱크의 유려한 곡선과 볼드한 하이성 로고는 브랜드 정체성을 강조하며 전통적 보버 스타일을 원하는 라이더들에게 깊은 만족감을 줍니다. 다음으로는 실내, 즉 운전자가 마주하는 조작기와 디테일입니다. 보버 프로의 핸들바는 넓고 낮은 포지션으로 세팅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한 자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full LCD 계기판은 속도, 회전수, 연료 잔량, 기어 인디케이터, 주행 모드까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게 설계되어 직관적인 사용성을 제공합니다. 계기판은 주간과 야간 모두 가독성이 뛰어나며 블루투스 연동을 통해 스마트폰 내비게이션 안내도 표시할 수 있는 기능을 갖추었습니다. 가죽으로 마감된 안장 또한 두툼하고 탄탄한 쿠션감을 제공하여 장시간 주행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여기에 세심하게 설계된 footrest 위치와 브레이크 레버 각도는 인체공학적인 설계 철학을 보여줍니다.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보버 프로 2026은 1200세제곱센티미터 수랭식 V-twin 엔진을 탑재하여 최고 출력 95마력, 최대 토크 110Nm를 발휘합니다. 이러한 성능은 고속 주행에서의 폭발적인 가속감과 도심 주행에서의 매끄러운 토크 전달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6탄 변속기는 정밀한 기어비 세팅으로 도심 저속 주행부터 고속 투어링까지 최적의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은 앞뒤 모두 조절식으로 장착되어 있으며 노면 상황에 따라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주행감을 선사합니다. 제동 시스템은 듀얼 디스크 브레이크와 ABS가 기본 장착되어 있으며 코너링 브레이크 시스템까지 지원해 라이더의 안전을 한층 높였습니다. 연비는 약 2 km/liter로 대배기량 크루저임에도 준수한 효율성을 보여줍니다. 이제 안전 기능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보버 프로는 최신형 전자식 주행 보조 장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먼저 traction control 시스템이 미끄러운 노면에서도 뒷바퀴의 접지력을 유지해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ABS와 더불어 코너링 ABS까지 적용되어 곡선 구간에서 급제동 시에도 차체 안정성이 뛰어납니다. 또한 타이어 압력 모니터링 시스템 TPMS 이 장착되어 주행 중 실시간으로 타이어 상태를 확인할 수 있으며 Hill Start Assist 기능은 경사로 출발 시 뒤로 밀림을 방지합니다.
추가적으로 LED 주간주행등과 후방 리플렉터 디자인은 낮과 밤 모두 시인성을 극대화해 사고 위험을 줄여줍니다. 보버 프로의 독창적인 강점, 즉 USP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첫째, 한국 모터사이클 브랜드인 효성이 직접 개발한 프리미엄 보버 크루저 모델이라는 점에서 높은 가치를 지닙니다. 해외 브랜드 중심의 대배기량 크루저 시장에서 국산 브랜드가 독창적이고 경쟁력 있는 디자인과 성능으로 도전장을 내민 것이 특징적입니다. 둘째, 커스터마이징 옵션이 풍부합니다. 시트, 머플러, 핸들바, 사이드백 등 다양한 파츠를 공식 라인업에서 선택할 수 있어 라이더의 개성과 취향에 맞는 맞춤형 바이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셋째, 스마트 기술의 적용입니다. 블루투스 계기판, 내비게이션 연동, 그리고 스마트키 시스템까지 도입되어 기존 보버 모델들보다 현대적이고 편리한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경쟁력 있는 가격 대비 성능비입니다. 해외 동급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합리적인 가격의 프리미엄 성능과 감성을 제공하는 점은 매우 큰 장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가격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효성 보버 프로 2026의 국내 출시가는 약 1,650만원에서 시작하며 커스터마이징 옵션에 따라 가격은 최대 1,950만원까지 상승할 수 있습니다. 해외 수입 보버 바이크들이 대체로 2천만원을 훌쩍 넘는 가격대임을 감안할 때 보버 프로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성능 프리미엄 크루저 경험을 제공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3년 또는 3만 큼의 무상 보증 서비스가 제공되어 유지관리 측면에서도 경제성을 확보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효성 보버 프로 2026은 한국 모터바이크 시장에서 국산 크루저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모델입니다. 강렬하면서도 세련된 외관 디자인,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운전자 중심 인터페이스, 폭발적인 성능과 안정적인 주행감을 동시에 제공하는 powertrain, 첨단 안전 장치와 스마트 기술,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모든 요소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특히 해외 브랜드에 의존하던 국내 크루저 라이더들에게 자부심을 심어줄 수 있는 독창적인 모델이라는 점에서 더욱 큰 의미가 있습니다. 장거리 투어링과 도심 주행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다재다능한 크루저로 클래식한 감성과 현대적인 기술을 동시에 원하는 라이더라면 보버 프로 2026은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효성 보버 프로 2026 모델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았습니다. 이 바이크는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라이더의 라이프 스타일과 정체성을 표현하는 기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 모터사이클 산업의 새로운 도약을 상징하는 이 모델이 앞으로 시장에서 어떤 반응을 얻을지 기대됩니다.